친구들 안녕! 우리 함께 큐티해요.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며 기가 숨 마음이 든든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쿵쿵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퍼지에 쑥쑥 총총총총 말씀 팍 말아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우리 이제 말씀 큐티 하러 갑시다. 말씀 큐티 하러 슈! 칠월 이십이일 수요일 기도하며 큐티 시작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주세요. 온 세상의 주인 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를 만나주세요. 사랑해요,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두 손을 뻗어 축복의 말씀을 나눠요. 전도사님 따라해주세요. 하나님은 너와 내가 죄를 지었을 때 빨리 멈추게 도와주실 거야. 아멘. 우리의 죄가 빨리 멈춰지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오늘 제목은 빨리 멈추어요! 예요. 말씀을 읽어드릴게요. 그들은 이와 같은 일을 행하는 자가 죽어 마땅하다는 하나님의 법규를 알면서도 그런 짓을 계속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마땅하다는 그렇게 하거나 되는 것이 이치로 보아 옳다. 법규는 지켜야 할 규칙. 짓은 몸을 놀려 움직이는 동작으로 주로 좋지 않은 행위나 행동을 뜻해요. 우리 이제 두 눈은 반짝, 두, 귀, 두 귀는 쫑긋 하고 말씀의 내용을 들어봐요.
나는 네가 싫어. 이리 줘. 모두 내 거야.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지으면서도 멈추거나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다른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고 하셨지? 나도 알지만 몰래 죄를 지을 거야. 어? 저 사람도 나처럼 다른 사람을 미워하네? 하하! 잘한다, 잘해. 사람들은 죄인 줄 알면서도 죄를 짓고 다른 사람이 죄에 빠지게 부추기기도 했어요. 죄와 가까워질수록 우리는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돼요. 죄를 지었을 때 가장 먼저 할 일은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는 거예요. 죄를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시고 넓은 품으로 꼭 안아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죄를 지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께 돌아가 회개하고 용서해 주세요 기도하며 하나님의 넓은 품에 꼭 안기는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아멘, 아멘. 부추기다는 감정이나 상황이 더 심해지도록 영향을 끼치는 걸 뜻합니다. 우리 이제 말씀 퐁당으로 넘어갈게요. 오늘의 말씀 퐁당 활동이에요. 죄를 지었을 때는 빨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며 죄를 멈추어야 해요. 혹시 하나님께 하나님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해야 할 일 있나요? 아래 용서의 스케치북에 그림으로 그리고 잘못을 뉘우치며 기도하는 시간 가져주세요. 우리 친구들 잘못한 것이 생각난 것 있다면 용서의 스케치북에 그림으로 혹은 글씨로 적어주시고 잘못을 뉘우치며 기도하는 시간 가져주시길 바래요. 아멘. 그 다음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 거예요. 우리 같이 써볼 건데요. 죄를 지었을 때 빨리 뉘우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요. 하나님 용서 글씨 따라 써볼게요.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요. 자, 잠시 멈추고 이 그림도 완성해 주시고 글씨도 따라 써주시고 우리 이제 큰 소리로 따라 읽기로 해요. 큰 소리로 따라 읽읍시다. 죄를 지었을 때 빨리 뉘우치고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요. 아멘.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빨리 우리의 잘못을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용서를 구하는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의 기도 드릴게요. 부모님과 손을 같이 잡고 기도해 주세요. 부모님과 손을 이렇게 맞잡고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번엔 부모님들께서 손을 맞잡은 채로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죄를 지었을 때 빨리 깨달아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잘못한 일이 있을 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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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뉘우치고 하나님께 돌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 스티커 붙일게요. 주황색 배경에 귀여운 복어 스티커 붙이는 날이에요. 주황색 동그라미가 많은 스티커장에서 짠! 짠! 다 붙이셨죠? 우리 친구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심을 기억하고 잘못한 일 있을 땐 빨리 뉘우치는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오늘의 큐티를 칠월 암송송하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어요. 칠월 암송송하며 오늘 큐티 마무리할게요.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분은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리라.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 말씀. 아멘. 칠월 한 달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축복해요. 오늘 큐티를 마칠게요. 안녕!